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준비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제가 지금 엘에이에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혹시 소식 들어보셨나요? 여기에 막 이곳저곳에서 불이 계속 나고 있어요. 지난주 화요일부터 났는데 아직도 꺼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난주 화요일 밤에 불이 막 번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엄청난 강풍이 불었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무시무시한 바람이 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불이 퍼진다고 조심하라고, 혹시 모르니까 간단하게 짐을 싸놓으라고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막 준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러고 있는데 허, 갑자기 밤에 정전이 확 된 거예요. 온 사방이 캄캄해서 어, 촛불을 켜고 그리고 가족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죠. 어, 그런데 소식을 계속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제 핸드폰의 배터리가 한 삼 퍼센트 남았고 저희 신랑의 배터리도 한 삼 퍼센트 남은 거예요. 어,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소식을 들어야 되는데 그 방법은 핸드폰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배터리가 점점 없으니까 큰일 났어요. 그래서 얼른 주차장으로 가가지고 시동을 켜고 그 핸드폰을 딱 충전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또 이 기름을 다 쓸 수는 없잖아요. 혹시라도 우리가 밖으로 나가야 되면은, 대피하는 상황이 있으면은 이 기름도 다 쓸 수가 없으니까 적당히 조그만 핸드폰을 딱 충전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런 비상 상황에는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바로 우리 집에 물이 없었어요. 저희 집에는 정수기를 쓰거든요. 그런데 전기가 없으니까 정수기도 못 쓰는 거예요. 허, 진짜 큰일이네. 냉장고를 열었더니 콜라 하나랑 그리고 뽀로로 주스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마시면서 버텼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됐는데 다행히 전기가 들어왔어요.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게요? 맞아요. 핸드폰을 바로 꽉 차게 충전을 했죠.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기름도 가득가득 채우고 그리고 물도 사서 들어왔어요. 우리 친구들 진짜 위험이 언제 닥칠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겪어보니까 필요한 게 바로 핸드폰을 항상 꽉꽉 채워서 충전하고 그리고 마실 물이 꼭 있어야겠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잘 준비해 두세요. 혹시 모르니까요. 그런데 성경에도 항상 준비하래요. 아니, 뭘 위해서 준비하지? 항상 깨어있어서 준비하라고 하시는데 어, 불이 날까? 아니면 지진을 준비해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바로 예수님 오실 날을 준비해야 돼요. 헉! 아니, 예수님이 저 하늘 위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리고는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이 기대하지 않을 때, 너희들이 아무도 모를 때 내가 딱 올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항상 깨어서 준비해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헉, 그럼 예수님을 만나려면 뭘 준비해야 될까요? 와, 내 결혼식에 와줘서 고마워. 어머머머, 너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잘 어울린다. 너무 아름다운걸. 아, 너희들도 이렇게 와줘서 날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 너희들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좋은 날이다. 그치, 그치. 그럼 너희들이 어서 나가서 나의 신랑님을 맞이해 줄래? 그럼 알았어. 어서 나가야지. 아, 얘들아, 너희들 등불 가지고 가는 거 잊지 마. 어, 고마워. 알았어. 꼭 챙길게. 어, 얘들아, 정말 고맙다. 그래, 그래. 넌 어서 들어가서 준비해. 응, 알았어. 와, 우리 신부님이 오늘 결혼하나 봐요. 그런데 이제 곧 신랑님이 도착한대요. 신부의 친구들이 바로 신랑님을 맞이해 줄 거래요. 어, 그런데 있잖아. 너희들은 왜 두 개씩 가져가는 거야? 왜 기름을 더 준비했어? 아니, 혹시 신랑님이 늦게 오실 수도 있잖아. 그럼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준비했지? 아유, 그런 걱정은 하지를 마. 신랑님 벌써 출발했대. 금방 오실 거야. 그래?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난 하나 더 가져갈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우리 얼른 나가자, 나가자. 그래서 다들 바깥으로 나갔어요. 와, 아름다운 밤이야. 얼른 신랑님이 오시면 좋겠다. 그러게, 난 이제 슬슬 배고프려고 해. 빨리 와서 파티를 시작하면 좋겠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도 신랑님은 도착하지 않았어요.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시는 거야? 난 너무 졸린데. 아우, 조금만 쉬어야지. 아우, 나도. 아, 나도. 그래서 친구들이 점점 잠에 들기 시작했어요. 어, 너무 피곤하다. 꾸미느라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지 너무 졸리네. 그래서 다들 골골 잠이 들었죠. 아우, 그럼 우리 한숨 자야지. 아, 좋다, 좋다, 좋다. 아우, 한숨 자자. 그래서 다들 잠이 들었어요. 어, 진짜 다들 너무너무 피곤했나 봐요. 너무 잘 자고 있네요. 어머머머, 저기 신랑님이 오고 계세요. 빨리 신랑님을 맞이해야죠. 여러분, 여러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금 신랑님이 오고 계시다고요. 아우, 그래요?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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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빨리 일어나서 신랑님을 맞이하자, 맞이하자. 그래, 그래, 그래. 얼른 일어나, 얘들아. 알았어요. 어, 아우, 아우, 잘 잤다. 아우, 잘 잤다.
어머, 웬일이야. 이거 기름이 다 떨어졌네. 어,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기름도 가져갔잖아. 우리 이제 같이 나눠 쓰자. 우리도 불이 다 꺼졌어. 근데 신랑님이 아직 저기 멀리 계시잖아. 오실 때까지 아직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너희들 얼른 가서 기름을 사오면 어때? 그래, 그래. 그것도 맞는 말이야. 왜냐면 우리 밤새도록 파티를 해야 되는데 그럼 계속 이 등불이 필요할 텐데. 그치? 아, 그래, 그래, 그래. 얼른 빨리 신랑님이 오시기 전에 빨리 가서 기름을 사오자. 나 여기 가까이 있는 가게 알아. 그래? 그럼 얼른 갔다 와. 어, 알았어, 알았어. 얼른 갑시다, 얼른 갑시다. 그래서 다섯 친구들은 기름을 사러 떠났어요. 오, 빨리 와야 될 텐데. 자, 우리 신랑님이 오실 길을 맞이해 줍시다. 아, 여기는 기름이 가득가득 채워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보이시나요? 그럼 자, 여기다가 불을 붙일게요. 와, 준비 완료. 와, 진짜 이 친구들은 정말 지혜롭고 슬기로운 아가씨들이네요. 아, 고맙습니다. 그런데 큰일이 났네요. 바로 신랑님이 그 다섯 친구가 오기 전에 도착하셨어요. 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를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밝게 불을 비춰주셔서 집을 잘 찾을 수가 있었어요. 오, 축하해요. 진짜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지금 신부가 엄청 기다리고 있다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좀 늦었죠. 그럼 우리 다 같이 얼른 집으로 들어갑시다. 자, 이제 파티를 시작하자고요. 야호! 집 안에서는 신나는 파티가 시작됐어요. 음악이 붕붕 붕붕 들리고 그리고 다 같이 춤을 추고 맛있는 음식들도 가득했죠. 정말 기쁜 잔치가 벌어졌어요. 와, 너무너무 좋네요. 어머머머머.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 다섯 명의 친구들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허, 깜빡할 뻔했네. 오, 얘들아, 얘들아, 우리 기름 사왔어, 기름 사왔어. 우리 도착했다고. 어, 근데 얘네들 어디 간 거지? 혹시 신랑님 이미 오신 거예요? 어, 오셨다고요? 아, 그럼 벌써 파티가 시작됐나? 에이, 우리 기름 사오느라 너무 늦었네. 아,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 왔다고요. 우리 왔어요. 제발 문 좀 열어줘요. 야, 친구야, 친구야, 소리 들리니? 이 친구들이 아무리 외쳐도 그 안에서는 파티가 신나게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잘 들리지 않나 봐요. 어, 빨리 열어줘. 우리 왔다고. 우리도 왔어. 이제 도착했다고. 음?
그런데 다행히 그때 신랑님이 밖으로 나오셨어요. 아, 이제 다행이네. 이제는 들어갈 수 있겠네. 어, 그런데 누구시죠? 아우, 아까 인사를 못 드려서 죄송해요. 아, 저희가 내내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아, 불이 없어가지고 기름 사러 갔다 왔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죄송하지만 저는 여러분을 모릅니다. 헉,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진짜 신부의 친구라고요. 아니, 저랑 예전에 밥 먹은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왜 저희를 모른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들 지금 들러리 복장 입으신 거 못 보, 안 보이세요? 죄송하지만 제가 올 때 여러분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저를 환영해 주지도 않으시고 그 자리에 안 계셨으니 저는 여러분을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떡해, 어떡해, 망했다, 망했어. 그런데 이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 해주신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이 열 명의 들러리들의 이야기를 해주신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잘 기억해. 내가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른단다. 너희가 생각하지도 못한 때에 내가 올 거야. 그런데 항상 깨어있어서 준비하렴. 알았지? 하고 말씀해 주시네요. 그러면 그 신랑님이 그렇게 밤에 아무도 모를 때 온 것처럼 바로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오시는데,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 기름을 가득가득 준비해서 예수님을 맞이해야 돼요. 이렇게 늦게 오면 안 된다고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기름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준비해야 될 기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님으로 가득가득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순간 바로 홀리 스피릿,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가득가득 할 때도 있고 찰랑찰랑 이제 있을랑말랑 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도 성령님을 가득가득 매일매일 가득가득 함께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성령 충만할 수 있을까요? 말씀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그리고 매일 매 순간 주님과 얘기하세요. 그럼 성령 충만으로 불이 활활 타오를 수 있다고요. 언제 주님을 만나든지 항상 준비되어 사는 우리 친구들, 성령 충만으로 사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슬기로운 친구들, 바이!